아, 오륙도 멋있습니다. 잘 왔다. 버스 회차 지점에서 논스톱으로 58분. Hey, hey, 300m. Hey, hey, hey. 언덕 다 올랐습니다. 내려갑니다. Hey, hey, hey. 내려가면서 젤 섭취합니다. 하, 1km에 한 모금씩. 하. 급경사 내려막 500m 더 내려가야 됩니다. 하. 지금은 120%로 달리고 있습니다. 에네지젤 섭취하고 달리니까 힘이 납니다. 하이, 하이. 젤이 이제 한 모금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먹겠습니다. 하이, 하이. 젤을 입안에 넣고 500m 정도 오물거리다가 금방 삼켰습니다. 광안대교는 출근 시간에 대해서 교통정체가 굉장히 심합니다. 하이, 하, 신호 걸렸습니다. 하이. 아, 여기서 시간 굉장히 많이 잡아먹겠는데요. 아, 지금 1시간 23분 지나고 있습니다. 6시 한 40분에 출발했다 치면, 야, 지금 선텐주 하기도 좋고, 아, 신호대가 너무 오래 잡혀 있습니다. 자, 출발 한 1분 이상 잡혀 있었습니다.
확실히 젤을 섭취하고 나니까 이제 후반부 달리잖아요. 전혀 부담 없고 호흡, 착지, 팔치기도 120%입니다. 왔던 코스 그대로 달리겠습니다. 하이. 1시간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갈증이 조금 나지만 참을 수 있습니다. 우드로 뛰면 부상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아스팔트로 좀 뛰겠습니다. 코스는 똑같습니다. 바람을 정면에서 받아갖고 배꼽에 바람을 맞으니까 배 아파요. 참아야지 어쩌겠나. 하이. 하이, 하이. 1시간 48분 30초. 하이, 하이. 5, 6도에서 50분 40초, 약 2km 남았습니다. 8분 만에 들어가야 됩니다.
300m 남았습니다. 54분. 100, 100, 헤이, 하, 55분 29초, 1시간 55분입니다. 아, 잘했다. 아, 오늘 달린 거리는 26km입니다. 26km에 1시간 55분이면 아까 1분 이상 신호를 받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1시간 53분대 정도 나온다 치더라도 저번 주에 1관까지 1시간 52분은 정말 어마어마한 기록입니다. 동반주를 하고 하지 않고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와이프는 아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카레입니까? 네. 카레를 준비하고요. 또 한쪽에는 요거는 돼지 앞다리살 김치볶음. 어제 코스트코에서 또 돼지고기를 사왔거든요. 돼지 앞다리살. 와이프가 저 없는 동안 또 고생을 하셨습니다. 이거는 다음에 좀 소분을 해둬서 좀 쉽게 먹을 수 있도록. 아, 너무 힘듭니다. 자, 이제 비타민 앤 미네랄부터 먹겠습니다. 비타민 앤 미네랄 5알, 아미노산 프로테인. 맛있다. 카레를 타고 있네요.
훈련일지 작성하겠습니다. 식사하겠습니다. 와이프는 카레 밥에 이렇게 얹어서 먹네요. 식사 다 했습니다. 카레를 남겼더니 카레는 숟가락 대면 다 먹어야 된다 해갖고 밥을 조금 더 떠와야겠습니다. 밥을 이만큼 더 가져왔습니다. 이제 한 숟가락 남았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목욕 갑니다. 온천으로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3분요.
예. 목욕 전. 목욕 마쳤습니다.